안녕하세요. 체크튜브입니다. 지난해 No Japan 운동 중에 한국인 비하 발언을 했던 DHC 회장이 또다시 한국인 비하 발언을 했습니다. 12월 16일 DHC의 홈페이지에 요시다 요시아키 회장은 지난달 올린 글에서 기능성 식품 분야에서 경쟁사인 산토리와 비교하였습니다. 산토리 광고에 기용된 탤런트는 어떻게 된 일인지 거의 전원이 코리안계 일본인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는 존토리라고 야유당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존토리는 제1 한국 조선인 등을 멸시하는 표현인 존의 산토리의 토리를 합성한 말입니다. 이어 DHC는 기용한 탤런트를 비롯해 모든 것이 순수한 일본 기업이라며 경쟁사와 제1한국인을 동시에 비난했습니다. 요시다 회장은 이전에도 한국인 비하 발언을 여러 번 했습니다. 2016년 2월 DHC 홈페이지에 게재된 회장 메시지에서도 제1한인을 의미하는 자이니치에 대해 일본인으로서 귀화했는데 일본을 욕만 하거나 작당해 제1 집단을 만들려는 패거리, 가짜 일본인, 모방 일본인이라고 표현하여 헤이트 스피치라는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 DHC 자회사인 DHCTV는 지난해 일본이 한글을 통일했다는 허무맹랑한 주장했고 조센진이라는 한인 비하 내용이 담긴 방송을 해서 한국에서 불매운동을 촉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극우 성향을 띠고 있는데 지난해 No Japan 운동에 대해 한국은 원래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 나라다. 그냥 조용히 두고 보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출연자는 위안부 평화의 소녀상에 대해 예술성이 없다. 내가 현대 미술이라고 소개하며 성기를 내보여도 괜찮은 것인가. 조센진은 한문을 쓰지 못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본 일본 사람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비판과 옹호가 갈리네. 회장이 이렇게 쓰는 것은 유치하다. 그러나 산토리는 그쪽에 가깝다는 것을 잘 알게 되었다. 앞으로 DHC를 사야겠습니다. 그리고 비판 뉴스를 올리고 있는 미디어도 그쪽이라고 생각됩니다.
산토리가 실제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DHC 회장의 말이 사실이라면 산토리 제품을 사지 말고 DHC를 사야겠네.
찬반 양론이 있는 문제지만 개인적으로는 DHC를 응원하고 싶다.
DHC는 기득권과 싸워 여기까지 성장한 기업이다. 나는 좋아하고 애용하고 있다. 이번 발언은 지나친 감이 있지만 누가 DHC의 기득권 진입을 막고 있는지 알고 싶다.
아니, 사실만 말하는 거잖아. 이런 말은 보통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순혈 일본인이 일본에 살면서 느낀 답답함이야. 요시다 회장이 잘 말해준 거야. 나는 DHC 제품을 구입하고 DHCTV를 응원할 거야. DHC 기업 이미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꼭 보조식품을 사보려고 합니다.